녹화 시작. 야, 너 털 컨텐츠. 야, 너도 털 수 있어. 20번째. 오늘의 도전자는 뿌락치님, 시즈님, 드디어님. 상대할 투수 고르고 갑시다. 피어밴드. 따라다라. 아, 시즈님 잘 치는데. 참고로 피어밴드 6강 성공해서 승급까지 완료해놨습니다. 잠재력 요렇게 깔끔하게 박혔고, 조상우. 따라다라다따따. 아, 조상우 프락치님. 마이령은 자연스럽게 드디어님. 순서 첫번째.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. 자, 시즈님 피어밴드 먼저. 두 번째 마이령 드디어님. 자연스럽게 세 번째는 프락치님. 첫 번째 도전자 피어밴드 상대 시즈님 갑니다.
1번 타자 2루수 나바로.
밴드야 가자. 아, 볼인데! 아, 볼이 아니라 실투 나왔어.
2번 타자 1루수 이승엽.
자, 첫 번째 타자 운 좋게 잡아줬고. 아, 실투가 너무 많이 난다 근데. 오케이. 자, 들어가자. 잡아주고!
3번 타자 3
아, 그러게 이거 승급했더니 반짝이 계속 나오네. 좀 불편하죠 여러분. 이해 부탁드려요. 집중해 집중. 잡아주고! 아, 못 잡네.
4번 타자 포수 강민.
아, 박해민 대주자 나와버리네.
오케이! 막아주고! 첫 번째 도전자 시즈님 가볍게 막아주고, 가볍게는 아닌가? 두 번째 드디어님 상대 마이령 출격. 마텐 가자!
1번 타자 유격수 오진영.
오, 하나 보여주고, 너클볼 여기다 들어가. 그렇지!
2번 타자 2루수 강민호.
몸쪽 패스트볼. 지금 타이밍 미치죠 지금? 아하하하하. 이 실투 봐. 이번엔 하이볼. 아, 이 제구가 이걸 안 잡아주네 이거. 그렇지. 오케이.
3번 타자 포수 양의지.
파워 123? 패스트볼로 가보자. 한 번 더. 아, 이러면 똥줄 타죠? 구라가즘. 오, 참어. 구라가즘. 아, 이거 스윙 한번 나왔다면 바로 여기서 커브 꺾어 들어가야지. 아, 잘 쳤다. 이거 2루 가겠는데?
4번 타자
아, 대주자. 이게 컨택이랑 파워가 다 좋으니까 좀 걸을 생각하고 들어가자.
오케이! 걸을 생각 좋았죠? 두 번째 도전자 드디어님도 깔끔하게 막아주고, 세 번째 프락치님 상대 조상우 출격. 상우야 가자! 오, 왜 안 치지? 변화구인데? 오호. 호호. 잡아주고.
2번 타자 1루수.
아, 이거 내가 붙여준 강백호 아냐? 아, 물론 앞에 황재균은 제가 터트려 먹어가지고 너무 죄송하고. 잘 참으시는데? 야, 이거 왜 아무도 전진 수비하라고 얘기 안 해줘? 왜야 전진해야 돼 이거. 아유, 실투 봐. 제구가 너무 안 되는데? 오, 좋아 좋아. 타이밍 늦죠? 그냥 패스트볼 들어가 버리십시다. 그렇지.
3번 타자 우익수.
로하스 4강도 제가 붙여드린 겁니다. 아, 물론 강화 성공 확률은 100%였어요. 슬라이더 잘 참네. 또 들어가야지. 아, 자꾸 한 방씩 맞네.
4번 타자 지명타자 유한준.
대주자 못쓰게 빨리 던져. 빠른 템포, 빠른 템포.
빠른 템포, 빠른 템포. 아, 대주자 쓴다, 씨. <laughs> 아, 대주자 주력 91 뭐야? 이거 그러면 기본 수비로 갑시다. 그렇지! 오늘도 도전자 3명을 다 물리쳤습니다. 신청해주신 시즈님, 프락치님, 드디어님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 야너털에서 뵙겠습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